한 달밖에 안 남았다, 그치? 다시 학교 갈 준비도 하고 그러자.
우리가 집이 어딨어.
엄마가 열심히 돈 벌고 있어. 너랑 나랑 살 집 구하려고. 어머님은 목욕 끝나고 잠 드셨고요. 이따 식사는 밥만 덜어 드시면 되고요.
저 사람이 오늘은 그거 안 했습니까? 말썽이요, 말썽.
어머니, 어머니? 정우야,
엄마, 나랑 같이 살 수 있어?
이사는 언제 해요?
천천히 좀 하려고요.
야, 미서가, 나 아주 초기라고 했잖냐. 내가 손이랑 얼굴이랑 만져봤는데 화옥이가 아니야.
아무도 모르게 죽여가지고요. 숨겨놔요.
아시잖아요. 제 말은 좀 조심하시라고요. 무슨 일이 생길지.
무슨 일이 생겨요? 제 아들은요, 저 없으면 안 돼요. 죄송해요.